안녕하세요, 로버트입니다. 이번에 피지컬 백 오 화랑 육 화 봤는데 너무 재밌었어요. 제가 일 화, 이 화 리뷰했을 때 어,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갈수록 참가자의 수가 줄어지면서 재밌어질 것 같다고 말했는데 그거 맞았던 것 같아요. 일단은 그 장은실 팀 그 모래 옮기기 게임 하고 있었잖아요. 진짜 너무 그 팀이 이겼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결국엔 이겼잖아요. 진짜 그, 그 여자분이 말한 것처럼 골치팀의 반란이었어요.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모래를 보면 질 뻔했어요. 막 진짜 그 반대팀이 그 모래 한 두 봉투만 더 넣었으면 졌을 거잖아요. 그리고 그 세 번째 그 모래 옮기기 판에 그 윤성빈의 팀이랑 그 다른 팀이랑 이렇게 경쟁하는데 약간 처음부터 윤성빈이 막 괴물같이 생겼다, 이 사람이랑 붙으면 절대 안 된다 하니까 어, 당연히 이 사람의 팀이 이기겠죠? 생각하고 봤는데 결국은 이겼죠. 근데 <laughs> 윤성빈이 너무 웃긴 게 자신감이 넘쳐요. <laughs> 그래서 막 뭐라고 했지? 어릴 때 놀이터에서 논 느낌이 들었다고 하는데 다른 애들 막 펑펑 땀을 흘리면서 엄청 힘들어하면서 어, 그냥 재밌게 놀았다 이렇게 하고 넘어가는 거 되게 <laughs> 좀 웃겼어요. 윤성빈 팀이랑 장성민 팀 이렇게 경쟁했잖아요. 나머지 그 팀장들이 질 때 떨어지잖아요. 다른 분들이 다 아, 너무 아쉽다 하고 넘어가는 것 같은데 그분이 너무 슬퍼 보였어요. 그래서 너무 막 마음이 찢어지는 <laughs> 느낌이었어요. 그냥 되게 열심히 하고 진짜 거의 이길 뻔했잖아요. 막 모래를 봤을 때 그 가까웠잖아요. 좀 비슷했잖아요. 그래서 어, 너무 아쉬웠어요. 추성훈 팀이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. 팀워크 장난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 추성훈 씨의 뭐 리더십이 뭐 좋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모래 양이 차이 엄청 났잖아요. 막 비슷하지는 않았어요. 진짜 웃긴 게 막 다들 다리를 만들잖아요. 대부분이 빨리 해야 되니까 대충만 붙이고 뛰어가면 막 튀어나오고 넘어지고 막 그랬잖아요. 근데 마지막 팀만 이렇게 꽉 잘 붙여주고 뛰어도 이렇게 튀어나오지 않았어요. 그 팀이랑 싸우는 팀이 제일 심하게 뛰어서 나무판이 막 날아가고 고쳐주진 않았어요. 사실 막 너무 급해, 가야 돼, 고, 아, 막 고칠 필요 없다 하고 안 고치는 순간부터 아, 이 팀이 지겠다 생각했어요. 마지막 팀이 다리 너무 꼼꼼하게 이렇게 잘 붙여주는 거 보고 생각나고 있는데, 링컨 대통령의 유명한 말 중에 하나는 저는 한 시간 안에 나무를 빼야 된다면 저는 사십오 분 동안 그 도끼를 이렇게 갈겠다 했어요. 그러니까 준비하는 것이 실행보다 중요하다 이런 뜻이죠. 어, 그래서 이거 보면서 그 팀이 준비 진짜 열심히 잘 했다 생각했어요. 그리고 퀘스트 이랑 퀘스트 삼 사이에 이렇게 패드를 사이에 놓고 이렇게 뛰어 올려갔잖아요. 서로 이렇게 장난치고 이렇게 노는 거 보니까 되게 좋았어요. 다 경쟁 아니고 다 싸우는 거 아니라 이렇게 쉬는 시간에 그냥 재밌게 놀았어요. 그 뭐지, 허벅지 씨름도 할 때 되게 재밌었어요. 아, 중간에 그 탈락한 사람들이 다시 나오는 거 전 진짜 예상 못했어요. 근데 팀끼리 이렇게 다른 팀이랑 한 팀을 대여했잖아요. 그 퀘스트 이의 골치 팀이랑 이번에 그 생존자들 팀이 둘 다 너무 불쌍했어요. 막 힘이 센 사람이 있는 팀을 찾아가는데 계속 거절당하고 결국엔 둘이 같은 팀이 됐죠. 그래서 좀 너무 불쌍했고 이번에 진짜 이기기 좀 힘들 것 같아요. 왜냐면 퀘스트 일은 한 명만 이기면, 이기면 됐잖아요. 그리고 퀘스트 이는 이렇게 힘만 중요한 건 아니고 체력도 중요하고 막 팀워크가 중요하니까 힘이 제일 센 사람이 아니어도 이길 수 있다 생각했는데 이번에 배를 미는 것이 진짜 힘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서 그 팀이 우승할 가능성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아, 근데 배를 미는 사람이 진짜 대단해요. 지금까지 한 모든 챌린지, 모든 퀘스트가 진짜 대단했는데 이번에 막 당이 일 점 오 톤이라고 하니까 당연히 힘들겠지만 첫 팀이 막 밀었을 때 하나도 움직이지 않은 거 보고 와, 생각보다 진짜 <laughs> 무거운가 보다 했어요. 그리고 약간 그 자동차 딜러 분이 어, 저는 그 strongman 한다고 했잖아요. 미국에서도 strongman 경기가 있어요. 근데 이렇게 당기는 거 해요. 무거운 거 당기기 막 그런 게 하는데 보통 항상 바퀴가 있어요. 막 비행기나 트럭이나 아무리 무거워도 바퀴가 있는데 여기 진짜 배가 바퀴 없고 그냥 밀어야 되는 거니까 진짜 대단했어요. 제가 시작할 때 말했지만 전 일 화, 이 화 보고 예상한 것이 그대로였어요. 사람의 수가 줄어지면서 훨씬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시작은 백 명이니까 모든 사람을 알 수 없는데 줄어지면서 약간 아, 이 사람은 이겼으면 좋겠다. 막 사람 하나하나 이렇게 응원하게 되잖아요. 그래서 되게 재밌었는데 우리 다음에도 같이 봐요. 감사합니다. 우승할, 우승할 지금까지 그 팀 두 개만 그 배밀이 했잖아요. 배밀이 하면 좀 <laughs> 애기 생각나는 거 아니야?